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우리 공과활동할 준비가 되었나요? 오, 정말로 준비가 되었나요? 좋았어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공과활동 지난 성경 이야기 보고 해볼게요. 오늘은 유정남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공과활동을 해볼 거예요. 유정남 선생님이 되게 차분하신 것 같지만 마음은 우리 친구들이랑 공과활동에서 엄청 신나셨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 성경 이야기부터 볼게요. 출발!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해 하나님을 섬겨야 할 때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친구들, 지난 시간 성경 이야기 기억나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모두 아시니 정말로 하나님을 섬길 때는 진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속이지 않고 섬겨야 한다고 했었죠? 오늘 우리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분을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하게 선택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사랑해야 하는지 보여주셨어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도 가르쳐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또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때가 되면 온 세상을 구원하실 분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이 바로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베들레헴에서 구원자가 태어날 것이다. 이 말씀은 온 세상을 구원하는 분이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에서 태어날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또 어떤 약속의 말씀이 있을까요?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말씀은 온 세상을 구원하는 분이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자에게서 태어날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는 분이 누구일까요? 그래요, 그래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결혼하지 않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가 오신 거예요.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이 땅에 태어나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 예수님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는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저는 유정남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은 네 살 반 친구들의 선생님이에요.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공과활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선생님이 준비물 소개해 줄게요. 오늘 준비물은 자, 요 공과활동지예요. 그리고 여기 끈이 하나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눠준 여기 스티커가 있죠? 요거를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준비 다 되었으면 한번 공과활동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먼저 이 공과활동지 뜯어줄 거예요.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뜯어봐요. 우리 친구들도. 자, 시작. 자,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뜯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선생님이 여기 예수님이 있는 공과활동지 여기 하나 됐고요. 옆에 요 친구 인형도 있죠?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잘하고 있나요?
자, 선생님 요것도 다 뜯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요거하고 요거. 자, 두 개 다 뜯어보았나요? 정말 잘했어요. 오늘은 선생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차례차례 한번 만들어 가봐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는 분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정말로 그 약속이 이루어졌을까요? 그래요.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정말로 베들레헴에서 우리를 구원할 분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자, 우리 여기 나눠진 스티커에 보면은 베들레헴이라고 써있는 스티커가 있는데 찾을 수 있나요? 아, 여기 보이죠? 자, 이 베들레헴 스티커를 우리 한번 떼어서 자, 여기 한번 붙여볼 거예요. 스티커 붙이는 자리가 어디 있을까요? 음, 아, 여기 베들레헴이라고 표시된 곳에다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스티커를 여기다 한번 붙여봐요. 자, 이렇게 떼가지고 선생님 붙여볼게요. 음. 잘 보여요? 자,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셨고요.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이 어, 결혼하지 않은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마리아를 선택하셨고요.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정말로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자, 우리 알맞게, 알맞은 자리에 마리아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 거예요. 우리가 가진 스티커에 보면은요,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마리아, 여기 보이나요? 자, 그럼 이 스티커를 갖다가 어디에 붙이면 될까? 음, 자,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마리아, 이 자리가 보이죠? 우리 스티커를 여기다 한번 붙여볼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붙이도록 해봐요. 시작!
자, 선생님은 <clears throat> 이렇게 스티커를 뗐어요. 자, 붙여볼게요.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마리아를 자, 여기다 붙였어요. 잘 보이나요? 친구들 잘했어요? 네, 아우 잘했어요. 정말로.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오래전에 하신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구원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진짜 구원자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소중하게 생각할 때 우리에게는 감사하는 마음이 막 생겨요. 음, 우리가 만든 여기 활동지에 보면은 자, 잘 보세요. 어, 여기 분홍색으로 뭐라고 쓰일까, 쓰여 있죠? 말풍선에 감사해요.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런데 어? 감사하는 사람이 보이지가 않네요. 그림자만 보여요. 음? 아, 우리가 아까 뜯어둔 어린이 인형 있었죠? <clears throat> 이 어린이 인형 가지고 있나요? 잘 뜯어놨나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어린이 인형을 요 분홍색 말풍선 밑에 한번 살짝 이렇게 놓아 볼게요. 이렇게 놔봤어요. 어, 보이나요? 우와, 감사해요 라고 고백하는 어린이가 완성됐어요. 여러분도 이 어린이처럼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선생님을 따라 하나님께 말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소중하게 생각할 때 우리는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누군지 알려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초록색 말풍선이 있죠? 뭐라고 써 있나요? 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적혀 있네요. 어, 근데 이 말을 하는 친구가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어, 우리 이 어린이 인형을 통해서 한번 요 친구 여기를 완성시켜 볼까요? 우리 아까 나눠준 요 기도하는 친구 요 인형을 한번 살짝 뒤집어서 뒤쪽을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보이나요? 자, 요 인형을 밑에다 한번 놔볼게요. 어떻게 되나? 어? 그랬더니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외치는 우리 어린이 친구가 됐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로 변신을 했어요. 잘 됐나요? 어, 정말 잘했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고백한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소중하게 여기기로 다짐했나요? 그래요. 그럼 우리 어린이 인형을 이번에는 자, 예수님 품에 끼워 볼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어린이를 안고 계신 것처럼 해볼 거거든요. 만약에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해봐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예수님 이 팔이 보이지요? 자, 예수님 팔에 자, 우리 어린이를 자, 예수님 양팔에 끼워 볼게요. 사이사이에 팔 이렇게 예수님 팔 속에 아, 어때요? 보이나요? 자, 예수님이 우리 어린이를 꼭 안고 계신 모습이네. 그렇죠? 자, 이렇게 다 해봤다면 이제 이 공과 활동지를 끝에서부터 돌돌돌돌 말아볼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 옆에 놔두었는데 이 모습 보이나요? 우리 이렇게 만들어 볼 거거든요. 자, 예수님 모양이 보일 때까지 공과 활동지를 끝에서부터 한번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선생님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말았어요. 잘 됐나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만의 멋진 성경책이 완성이 된 거예요. 우리가 지금 보는 성경책하고는 모습이 좀 다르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요, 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가지고 다녔어요. 우리도 이제 그러한 옛날 모습의 성경을 만들어 봐요. 자, 선생님이 오늘 준비물 가운데 끈이 하나 필요하다고 했죠. 자, 여기 끈 있죠? 자, 이 끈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 돌돌돌돌 마른 성경책이 풀어지지 않도록 묶어볼 거예요. 어, 여기 보면은 예수님 팔 밑에 동그란 구멍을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이나요? 자, 선생님은 여기 찾았어요. 예수님 팔 밑에 동그란 구멍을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여기 구멍에 이제 끈을 넣어서 한번 묶어줄 거예요. 엄마하고 아빠랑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선생님 해볼게요. 자, 여기에 끈을 이렇게 넣었어요. 끈을 넣어서 쭉 빼고 묶어볼게요. 친구들도 잘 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은 돌돌돌돌 마른 곳에 끈으로 예쁘게 한번 묶었어요. 자, 어때요? 잘 됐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이심을 믿고 우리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도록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선생님을 따라 외치면서 우리 공과 활동을 마무리해 볼 거예요. 자, 다 같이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 보세요. 예수님은 약속대로 오신 구원자세요. 잘했나요? 정말 잘했어요. 여러분, 오늘 만든 우리들만의 이 성경책은 엄마 아빠와 함께 사진도 찍고 또 방에 놔두면서 이걸 볼 때마다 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죠? 하고 기억해 보세요. 알았죠? 선생님도 그러면 이거 지금 한번 사진으로 남겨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예쁘게 사진 찍어볼까요?
자, 예쁘게 사진 찍었나요? 아직 못 찍은 친구들은 공과활동 끝난 다음에 엄마 아빠하고 같이 한번 꼭 찍어봐요. 자, 오늘 공과활동은 조금 어려웠는데 끝까지 같이 한 친구들, 그리고 또 곁에서 도와주신 엄마 아빠 모두 모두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모두 두 손 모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언제나 구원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친구들! 이렇게 공과활동을 잘할 수 있다니 우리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만든 공과활동을 탁 들고 엄마한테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찍은 것들을 전사님한테 꼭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주일에 만날게요. 주일에 만나요. 꼭 만나요. 자, 그럼 우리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